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이십삼 장 이십이 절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여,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너와 사이가 멀어진 네 애인들을 내가 선동해 너를 대적하게 할 것이다. 사방에서 그들을 네게 보낼 것이다. 바벨론 사람들, 모든 갈대아 사람들, 북옥과 소아와 고아 사람들, 그리고 그들과 더불어 모든 아시리아 사람들 말이다. 그들은 모두 잘생긴 젊은이들이며 모두가 통치자들, 지도자들, 장교들, 유명한 사람들이며 모두가 말을 타는 사람들이다. 그들이 무기와 전차와 수레와 한 무리의 사람들을 거느리고 너를 대적해 올 것이다. 그들은 크고 작은 방패를 갖고 투구를 쓰고 너를 대적해 사방에 포진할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심판권을 넘겨줄 것이니 그들이 자기의 방식에 따라 너를 심판할 것이다. 내가 너를 향해 질투를 낼 것이니 그들이 격분해 너를 대하며 네 코와 귀를 자를 것이다. 그리고 네 남은 사람들은 칼에 쓰러질 것이다. 그들은 네 아들들과 딸들을 끌고 갈 것이고 네 남은 사람들은 불에 삼켜질 것이다. 그들은 네 옷을 벗기고 네 아름다운 장신구를 빼앗을 것이다. 그래서 이집트 땅에서부터 했던 네 음란함과 창녀짓을 내가 멈추게 할 것이다. 그리하여 내가 그들에게 눈을 들지도 않으며 이집트를 더 이상 기억하지도 않을 것이다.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 너와 사이가 멀어진 사람들의 손에 내가 너를 넘겨줄 것이다. 그들이 미워함으로 너를 대하고 네가 일해서 얻은 모든 것을 빼앗아 갈 것이다. 그들이 너를 벌거벗기고 알몸으로 버릴 것이다. 네가 알몸으로 창녀짓한 것, 곧 네 음란함과 창녀짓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것들이 네게 행해지게 될 것은 네가 민족들을 뒤따라서 음란한 짓을 하고 그들의 우상들로 더러워졌기 때문이다. 내가 네 언니의 길을 뒤따라갔으니 내가 네 손에 그녀의 잔을 줄 것이다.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크고 깊은 네 언니의 잔을 내가 들이키고 많이 담을 수 있는 그 큰 잔의 조롱과 비웃음의 대상이 될 것이다. 공포와 황폐함이 담긴 잔아, 내 자매 사마리아의 잔아, 네가 술 취함과 슬픔으로 가득할 것이다. 내가 그것을 마셔서 비우고 그것을 산산조각나게 깨뜨리며 네 가슴을 찢을 것이다. 네가 말했기 때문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네가 나를 잊었고 나를 내 등 뒤로 밀어붙였기 때문에 네 음란함과 창녀짓에 대해 내가 감당해야 할 것이다. 아멘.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오홀리바에게 심판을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바벨론으로부터 남유다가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말씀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들이 무기와 전차와 수레와 한 무리의 사람들을 거느리고 너를 대적해 올 것이다. 그들은 크고 작은 방패를 갖고 투구를 쓰고 너를 대적해 사방에 포진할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심판관, 심판권을 넘겨줄 것이니 그들이 자기의 방식에 따라 너를 심판할 것이다. 오홀리바를 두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요. 어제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 오홀리바는 남유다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바로 남유다 땅이 멸망을 하게 될 거다라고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 그들이 얼마나 큰 심판을 받게 되는지 우리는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알 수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에스겔의 말씀처럼 이방 나라 군대, 바벨론 나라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남유다 땅에 있었던 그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시켰고요. 백성들은 바벨론 땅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하는 순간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지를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했던 백성들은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했고 죄악으로 가득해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할 때 반드시 우리는 죄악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내가 죄악의 길 가운데 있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떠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한순간도 떠난 적이 없으시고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분이라고 우리가 고백하죠. 언제나 그랬듯이 그 하나님을 떠나가는 것은요, 바로 내 자신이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 곁을 떠날까요? 왜 그럴까요? 세상의 것들이 좋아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백성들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들이 더 화려해 보이고 더 행복할 것 같은, 더 만족할 것 같은 그런 착각 때문에 백성들도 죄의 길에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백성들은요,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우상을 숨기면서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니까, 아, 세상이 주는 만족이 하나님이 주는 만족보다 더 크구나 라고 느낀 거예요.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세상이 주는 만족, 세상이 주는 행복들을 경험하다 보면 하나님이 주신 그 큰 은혜, 십자가의 사랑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랑을 잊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된 그 순간부터 우리는 저 영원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닫혀버리게 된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국 심판을 받아 영원한 멸망의 길, 지옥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지금 세상이 아무리 좋아 보이고 세상의 것들이 아무리 나의 만족을 다 채워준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아야 하는 이유, 바로 영원한 행복과 기쁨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하루 정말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세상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하는데요. 끊임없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그 삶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도 함께 결단의 자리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돌이키라고 말씀하시지만 여전히 놓지 못하고 있는 마음의 우상이 있지는 않나요? 다시 주님께 돌이키기로 결단해 봅시다. 두 번째, 나는 묵상하는 말씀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나요? 말씀의 이야기와 교훈이 실제로 나의 일상과 생각을 결정하고 분별하는 기준이 되고 있나요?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진정한 행복과 만족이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죄의 길에 서지 않는 제가 되도록 성령님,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저의 마음을 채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